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닭장이죠. 이 작은 닭장 하나 지어놓고 자꾸만 편해지려고 합니다. 지붕을 철망 위에 천막으로 덮었더니 비가 오면은 한 군데로 몰려서 물이 고였다가 이 철망에 걸려서 물이 닭장 안으로 새고 그러죠. 이놈들 또 왜 싸워? 백봉 오골계 수탉과 청계 수탉이 지금 싸우고 있죠. 이놈은 넘버 2입니다. 사람한테 막 달려들고 겁대가리가 상실됐습니다. 그렇게 많이 혼내줘도 벼슬도 아직 완전하지 않고 넘버 1에 비하면은 아주 볼품없죠. 같은 수탉이지만은. 그래서 오늘 이 천막을 걷어내고 칼라 강판으로 덮어주려고 합니다. 지인집이 한옥인데 한옥에 이 칼라 강판 처마로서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해서 어제 철거해서 가져왔습니다. 닭장 지붕으로서는 좀 너무 과분하죠. 고철로 쓰이기보다는 지붕으로 활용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기에 가져왔습니다. 지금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천막을 뜯어내고 칼라강판을 지붕으로 얹으려면은 여기다 나무로 상을 걸어 줘야 되겠죠. 상을 걸어주고 그리고 이 칼라강판을 얹도록 하겠습니다. 천막부터 걷어줘야 되겠죠. 천막을 치다 보니까 이렇게 약한 부분은 움푹움푹 비가 오면은 가라앉아 버리죠. 천막을 다 떼버리는 중입니다. 이렇게 철망 친 부분이 드러나죠. 여기에다 이제 1x2 두께 27mm, 폭 57mm, 인치로 말하면 1인치 곱하기 2인치 폭의 각재를 이용해서 상을 걸어준 다음에 칼라 강판 지붕을 얹으면 되겠습니다. 천막은 한번 빨아서 잘 정리해 두겠습니다. 고추 말릴 때 필요하죠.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합니다. 길이에 맞춰서 2x4를 잘라줘야 되겠죠.
타카를 이용해서 80mm 대못을 박아서 아주 단단히 고정해야 되겠죠. 진짜 80mm 대못을 박아줄 못총으로 이렇게 나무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써보는 못총입니다. 레일건이라고 하죠. 일단 뒤를 이렇게 잡아주고 뒤쪽을 더 잡아줘야 되겠죠. 요것을 이 시멘트 건물 위에 고정시키려면 50mm 타카핀이 있어야 하는데 타카핀이 지금 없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빨이 없으면 잇몸으로 해야 되겠죠. 시멘트 못으로 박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상을 걸어 줘야 되겠죠. 경사각도 10도에 길이 2600으로 이렇게 걸어주고, 또 위에다가 칼라강판을 지탱해주고 못을 박을 자리를 또 걸어줘야 되겠죠. 상을 걸어줘야 되는데 밑에 상을 다 걸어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2600mm 경사각도 10도로 이렇게 상을 전부 걸어줬습니다. 처마 끝을 이렇게 맞춰주고 똑같이 10도를 따줘야 되겠죠. 그래야 자 끝선과 평형을 이루게 됩니다. 앞 처마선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고 이제 못받침 자리를 한 하나, 둘, 세 개 정도 깔아주면 되겠죠. 푸른색 노린재가 한 마리 와 있죠. 이걸 잡아다가 잡았죠. 이거 잡아다가 병에 넣어갖고 오이에 많이 찾아오죠. 푸른색 노린재가 냄새가 진짜 녹슬은 쇳내가 납니다. 쇳내. 병 속에 넣어서 유인하면은 페로몬이 나와서 같은 동류들을 불러들이죠. 냄새 엄청나는 노린재죠. 이렇게 칼라강판을 달아줄 상을 전부 걸어줬습니다. 이제 칼라강판으로 지붕을 덮으면 되겠죠. 2m 60 정도 나옵니다. 길이가. 역시 드릴로 먼저 뚫어줘야 나사를 끼울 수 있습니다. 역시 칼라 강판이라 좀 두껍습니다. 한번 사용했던 칼라 강판이라 구멍이 있죠. 그래서 이걸 메꾸어 줘야 됩니다. 실리콘으로 메꾸면서 코킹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비가 와도 새지 않겠죠.
이런 식으로 나사에도 이렇게 실리콘을 싸줘야 비가 와도 새지 않습니다. 구멍이 많습니다. 이런 것은 위에 또 있기 때문에 안 새겠지만은 이런 구멍에는 전부 코킹을 해줘야 됩니다. 실리콘은 한번 쓰고 나면 이렇게 굳어버리죠. 그래서 이걸 빼줘야만이 다시 쓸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나무로 이 구멍을 막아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쓸 때 편리하겠죠. 실리콘을 쓰다가 오랫동안 안 쓰면은 굳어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굳어서 못 쓰게 됩니다. 여기서 잘라도 굳어갖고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드도 쓰고 나면은 굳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못을 이렇게 하나 박아 넣습니다. 요 끝이 아주 가늘죠. 끝을 여기 본드에다 넣고서 못을 박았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쓸 때도 못만 빼면 되죠. 이 본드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오랫동안 안 쓰면은 굳어버리죠. 그래서 다음에 쓸 때 한참 고생을 하는데, 이것도 못을 박아 놓으면은 편하죠. 못만 빼면은 바로 본드가 나오게끔. 그리고 다 쓰고 나면은 이렇게 못을 박아두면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실리콘을 쓰고 난 다음에는 탱자 가지인데, 탱자 가지를 잘라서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깎아서 쓰고 난 다음에 이렇게 박아줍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쓸 때 편하죠. 이 탱자 가지만 뽑으면은 실리콘이 술술술 나오죠. 이런 식으로 보관하면 편리합니다. 하나의 꿀팁이죠, 꿀팁. 슬슬 마무리가 되어 가죠. 한 장만 더 붙이면 됩니다. 야, 닭장에 칼라강판 지붕을 얹고 있습니다. 좀 과분한 지붕이죠. 그렇지만은 뭔가 지붕에 비가 자꾸만 새니까 이렇게 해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조그만 닭장 하나 지어놓고 점점 좋은 방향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닭장 지붕을 칼라강판으로 이렇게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칼라강판 닭장 지붕을 완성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